예, 이제는 석유화학의 기초 원료 중에서 제품의 제조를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C2, C3 이쪽에 올레핀계를 납사를 통해서 열분해 통해 갖고 얻는 건데, C4도 마찬가지로 납사를 열분해시켜서 얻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13 부타디엔 같은 경우 아래 이제 식에 의해서 이제 얻을 수 있는 것들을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Butane이죠. Butane에서 탈수소 반응을 시켜갖고 이게 부틸렌을 만듭니다. 그럼 아니면은 부타디엔을 만드는 거예요. 두 개의 수소를 빼내면 부타디엔 만드는 과정이죠. 이렇게 부타디엔을 만들 수 있는 것들이 바로 이제 우리 C4에서 나오는 유분들입니다. 한편 실질적으로 여기에 부칠렌 있죠. 하나, 둘, 셋, 넷 부칠렌이나 하나, 둘, 셋, 넷 1부칠렌이나 2부칠렌을 가지고 각각의 이제 수소를 뽑아서 여기처럼 부타디엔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부타디엔을 만드는 방법이 지금 여러 가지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아까 여기서처럼 그냥 포화탄화수소에서부터 탈수소를 두 분자 시켜갖고 만드는 방법, 아니면은 만들어져 있는 에칠렌으로부터 만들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이제 그 C4 유분들에서, 이거 왜 잘 안 나와? C4 유분들에서 가는 방법을 보여주고 있고, 여기는 뭐야 이거? 하나, 둘, 셋, 프로필렌이죠. 두 개의 프로필렌에서 프로필렌에 에칠렌을 만들고, 또 저기 뭐야, 부틸렌이네, 2부칠렌을 만들어내는 그런 건데, 왜냐면 하나, 여섯 개잖아. 여섯 개니까 여기를 끊어 갖고서 이걸 갖다가 이쪽에 붙여 갖고서 에칠렌 만들고 부틸렌 만들고, 그죠? 그리고 C5는 납사를 cracking해서 얻을 수도 있고요. 혹은 이소프렌 같은 경우 상당히 이제 산업적으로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향료를 만들 때 이소프렌 단위로 이루어져 있는 터펜 화합물이죠. 테르펜이라고도 하고, 대개는 좀 그 식물의 essential oil 중에 성분들이 이런 테르펜 성분이 많은데, 그런 것들 한번 보세요. 이게 이소프렌이죠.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탄소가 다섯 개인데, 여기 이중결합이 어디 하나 빠진 거 아니에요? 하나, 둘, 셋, 넷, 넷. 현재는 이렇게 돼 있는데, 아, 이소프렌 만드는 과정이지. 현재는 부틸렌, butane이죠. 2 methyl butane을 탈수시켜 갖고 뭘 만들었어요?
이소프렌 만들었죠. 이소프렌. 자, 이런 이소프렌은 나름대로 이소프렌 두 분자가 모여서 터펜 화합물을 만듭니다. 터르펜, 테르펜이라고 여러분들이 여기서는 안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그 향료의 성분들 중에, 향수의 성분들 중에 이런 모노터펜 계통 아니면 세스키터펜, 터펜이 세 개가 이제 뭉쳐져 있는 거, 그죠? 그러니까 테르펜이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유기학 책에 이제 배웠을 때 보면은 알케인 화합물 할 때 한번 별도 기사로 이 테르펜에 대해서 나왔었습니다. 뭐 이런 식물의 추출 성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테르펜이 있는데, 뭐 이소프렌이 두 개가 연결돼서 한 개의 테르펜을 만들죠. 그런 테르펜이 여러 개 있다 그러면 세스키테르펜이라는 표현을 쓰죠. 한편 여기처럼 뭐 부칠렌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나름대로 이거는 봐봅시다. 하나, 둘, 셋, 넷 이소프렌이고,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중결합의 위치가 조금씩 조금씩 변해갖고서 어떻든 간에 이게 이소프렌이죠. 그죠? 1, 3 부타디엔에 2 메칠인은, 그죠? 이게 이소프렌을 만드는 방법은 다양하게 탄소수 있는 거에서 만들어질 수가 있다. 자, 한편 방향족 탄화수소를 여러분들이 물론 아까 얘기한 대로 뭐 중유나 이런 데서 이제 분리 추출을 해낼 수 있다고도 얘기했지만, 그 방법 말고도 방향 탄화수소는 개질 가솔린이나 이런 데서도 많이 이제 용제 추출에 의해서도 얻어낼 수가 있다 하는 얘기죠. 혹은 나프타를 분해시켜 갖고서 C6의 일부 용제로서 추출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고. 자, 여기 이제 봅시다. BTX, 벤젠, 톨루엔, 자일렌, 혹은 에틸벤젠 이런 것들을 분리가 됩니다. 공업적으로 수요가 적은 그 톨루엔을 갖다가 나름대로 식에 의해서 다른 저기 벤젠이나 자일렌을 만드는 거죠. 그죠? 이렇게 하는 것들이 화학에서는 재밌는 거죠. 그죠? 같은 거지만 톨루엔이 수요가 적으면 수요가 많은 쪽으로 이렇게 전환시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 이제 식을 보시면은 벤젠에다가 그 수소와 반응시켜서 알킬기를 떼냈네요. 그죠? 알킬을 떼내갖고 순수한 벤젠을 만드는 방법. 혹은 이게 톨루엔 같은 거에다가 지금 얘기대로 수소를 집어넣으면은 톨루엔이 두 개의 톨루엔으로부터 이렇게 그 자일렌과 벤젠으로서 분리가 되는 경우죠. 그죠? 그럼 뭐라 그랬어요? 수요가 적은 톨루엔을 수요가 많은 벤젠이나 자일렌으로 이렇게 전환시킬 수가 있다 하는 얘기를 쓰고 있습니다. 뭐 이게 이런 화학식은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유기화학을 배웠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이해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교재가 이런 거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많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조금 나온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재를 한 번씩 읽어봄으로써 그런 것들에 대한 관심을 어떻게 전환이 됐는가, 어떻게 전화가 컨버전이 일어났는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여러분들이 그런 뭐 자일렌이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 톨루엔과 반응시켜 가지고 아까 얘기한 대로 자일렌 두 분자를 만드는 방법도 있겠죠. 그래서 오르소자일렌, 메타자일렌, 파라자일렌을 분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기술이죠. 왜? 같은 자일렌이라 하더라도 뭐 오르소자일렌보다는 파라자일렌이 좀 더 산업적으로 용도가 다양하다, 많다 그러면 경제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든 간에 이 석유화학공업에서 이런 원료 물질들은 수요에 따른 경제성이 달라지기 때문에 항상 필요에 의한 제품을 공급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여섯 번째는 뭐예요? 에칠벤젠이죠. 에칠벤젠을 갖다가 개질 가솔린으로부터 뽑아내는 그런 것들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개질 가솔린으로부터 벤젠의 그 에틸화 반응을 시켜가지고서 만들 수 있는 거죠. 자, 벤젠에다가 에틸렌을 알킬화 반응시키는 거죠. 그러면 에틸벤젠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 에틸벤젠을 나중에 폴리스타이렌의 원료로 쓸 수 있는 거고, 당연히. 그렇죠? 여기서 보면은 이런 에틸벤젠에 탈수소 시키면은 뭐가 돼요? 에틸벤젠을 탈수소 시켜갖고 스타이렌 만드는 거죠. 그죠? 그럼 그 스타이렌은 뭐가 돼? 중합에 의해서 폴리스타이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 폴리스타이렌 뭐부터 만들었어? 벤젠으로부터 만들어진 거죠. 벤젠에다가 에틸렌 가스를 집어넣어 갖고서 이렇게 에틸벤젠 만들고, 에틸벤젠 한 번 더 탈수소 시켜 갖고 스타이렌 만들고, 스타이렌을 중합 반응에 의해서 폴리스타이렌 만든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프로세스들을 좀 더 이해가 될 거로 이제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그런 프로세스들을 이해하면 좋겠어요.